안녕하세요. 중고차 김유동입니다. 이번에 올려드리는 영상은 모닝 2009년식 뉴 모닝입니다. 뉴 모닝이고요. 따끈따끈해서 이번에 들어온 거예요. 차량 하나 판매하면서 들어온 2009년식 주행거리 14만 주행한 뉴모닝 여러분 앞에 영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은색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 많아도 워낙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 괜찮은 차량이라고 생각돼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이게 LPG 차량이에요. LPG 차량이라 네, 여러분들 참 메리트 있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. 네, 보시면 라이트 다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. 안개등 뭐 이런 것도 괜찮고요. 여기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습니다. 근데 요거는 뭐 그냥 타셔도 될 것 같고요. 본네트, 네, 썬팅 되어 있지 않고요. 전면 썬팅 없고. 그리고 한번 보세요. 타이어가 아주 좋아요. 타이어가 이제 바꾼 지 얼마 안 되셨다는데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요, 사이드에 램프가 들어옵니다. 네, 그리고요. 램프 한번 켜볼까요? 사이드 램프도 한번 보셔야죠. 사이드 램프 이렇게 들어와요. 이쁘죠? 뉴모닝에도 있을 건 다 있어요. 네. 이런 이제 스크래치 있는데 요거는 그냥 판매합니다. 왜냐하면 이거를 상사로 가지고 올라와서 저희가 자꾸 상품화를 하는데 그냥 4, 50만 원이 그냥 들어가거든요. 근데 연식 오래된 차량에서 4, 50만 원을 드리는 것보다 차라리 그 금액을 가격을 저렴하게 제가 드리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서 그냥 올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. 뒤에 등도 다 깨지는 거 없이 잘 들어오고요. 이 모닝이 이제 깨지면 여기 이제 물이 차거나 막 그렇게 되거든요. 이제 그런 게 없어요. 트렁크 한번 볼게요. 트렁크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냥 기본적인 겁니다. 네. 쇼바가 잘 나가는데 이 쇼바도 잘 되고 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닫으면 되고요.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. 후방 감지기. 이쪽 뒤에도 보면 타이어, 뒷타이어도 새 거예요. 얼마 안 됐어요. 이게 여기 보시면 2818 적혀 있잖아요. 2818. 이건 뭐냐면 18년 28번째 주에 제작되어졌다는 타이어 표기입니다. 그러니까 타이어가 작년 거니까 얼마 안 된 걸 맞긴 하네요. 사이드미러 깨진 거 없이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. LPG 차량이라 연비가 아마 되게 좋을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지금 좀 타고 다녀보려고 해요. 제 이름으로 이제 등록 이전을 할 건데, 제 이름으로 이전한 다음에 보험 가입해서 좀 왔다 갔다 한번 해볼 건데, 연비 좋고 그러면 업무용으로 그냥 막 타가는 걸로 좀 써볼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. 네. 전동접이는 없어요. 전동접이는 없고 대신 자동으로 이제 조절하는 건 있어요.
가죽 시트고요. 가죽이 여기 살짝 벗겨졌지만 뭐 터지거나 그런 건 없네요. 상당히 괜찮고요. 이제 여자분이 잘 타신 거라서 괜찮습니다. 뒷좌석도 깨끗한 편입니다. 이게 그냥 타고 다니는 거 그냥 가져온 거라 세차도 안 했어요. 그래서 약간 이제 먼지나 이런 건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. 아, 뒤에 창문. 저렴한 우리 경차들 보면 뒤에 창문 이거 내려가는 거 여기 없잖아요. 근데 얘는 있어요. 그것도 괜찮고요. 아까 고속도로 통행해서 넘어오는데 반값 주니까 좀 뿌듯하긴 했습니다. 반값. 자, 그리고 열선이 있어요. 안개등이고 열선, 앞좌석에 열선이 있고요. 요건 이제 핸드폰, 프리셋 연결하는 것들 중에 하나고요. 뭐 당연히 뭐 하이패스 룸미러 있으면 좋겠지만 하이패스 룸미러는 없습니다. 장점은 내비게이션 있어요. 내비게이션이 이게 됐다 안 됐다 해요. 근데 내비게이션이 있어요. 일단 있고, 단말 메뉴 이렇게 여시면 라디오나 뭐 이런 거 하면은, 예, 들리시나요? 라디오 이런 것들 다 잡히고 이렇게 됩니다. MP3 오디오도 아마 될 겁니다. 네, 그리고 주행거리는 궁금하시죠? 요거 누르면 나와요. 요거 누르면 하나, 둘, 14만 734, 14만 734. 지금 절반 있잖아요. 절반 있는 상태에서 제가 지금 트립을 눌렀어요. 그래서 2km를 왔다 갔다 해봤는데, 더 타고 다니면서 가스를 얼마나 먹는지 한번 연비 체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. 다른 건 다 똑같습니다. 뭐 특별히 설명할 만한 게 없고요. 이거를 상사로 제가 이전을 해서 들어오면 소요 비용이 4, 50만 원 그냥 들어가고, 이거 판매를 보통 200에서 250만 원 정도 사이에 판매는 가능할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저렴하게 여러분들 전화 주시면 드릴 테니까, 또 저희 상사 들어오면 매도비라는 게 들어가고 수수료를 안 받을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래저래 50만 원이 들어갑니다. 그 50만 원 들어가는 거 여러분들 절약하시고 상사 들어가는 거 절약하고 하면은 거의 100만 원 돈 저렴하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또 영상 올리니까 주변에 혹시 구독자분들 주변에 싼 출퇴근용 차량 구하시는 분 있으시면 말씀해 보세요. 괜찮으시면 하셔도 제가 차 상태가 제가 볼 때는 값어치 합니다. 값어치해요. 타이어 값만, <laughs> 네, 작년에 갈으신 거 타이어 값만 해도 4, 50만 원 그냥 들어가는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소개시켜 주시고요. 후방 감지기는 있는데 카메라는 없네요. 네, 감지 생각해 주시고, 차 진짜 잘 나가요. <laughs> 제가 해봤는데 끌고 왔는데 진짜 잘 나가요. 상태 좋아요. 제가 이거 한 오늘부터 보험 들어갔고 한 며칠 끌고 다니면서 판매를 할 건데, 그러면서 여러분들 연락 주시면 또 그것에 대해서 또 판매를 할게요. 지난번에 마티즈를 한번 판매했더니 연락을 나중에 주시는 분이 몇 분 계셨어요. 그래서 좀 안타깝긴 했는데, 네, 이번에도 연락 미리미리 주셔서 가져가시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